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
눈과 같이
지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8장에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누가복음 18장 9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18장 9절부터 14절까지 신약성경 126쪽 전후가 되겠습니다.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8장 9절부터 14절까지. <clears throat> 우리 같이 말씀을 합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기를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을 저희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저희들 석주간 사순절 특별 기도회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께서 당하신 고난, 그 아픔, 아버지 그 수치와 고통들, 아버지 그런 주님의 고난이 영광의 부활로 나타난 것처럼 저희가 그것을 알고 믿기에 오늘 저희들의 새벽에 잠을 깨우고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서 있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을 하고 이를 통하여서 나 스스로를 절제하며 생각을 절제하고 감정을 절제하고 먹는 것을 절제하고 언어를 절제하고 아버지 모든 것을 내 욕망을 부인하고 통제하는, 또 그럼으로써 더 어려운 이들에게 아버지 마음을 주고 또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더 더하여 줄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이 사순절 저희들이 아버지 뜻을 잘 헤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새벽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 마음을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은혜와 진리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유튜브로 같이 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본문은 바리새인과 세리에 대한 비유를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입니다. 비유는 실제 이야기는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건 뭐 비유일 뿐이야 라고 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죠. 주님이 비유하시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실적이고, 요즘 말하는 패러디 같은 것들인데, 이 패러디가 말입니다. 굉장히 사실적입니다. 왜냐하면 그 나온 인물들이 바리새인 또 세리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비유라고 하지만 실상 그 당시 사람들의 이야기를 풍자하고 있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약간 이제 비틀었다 이제 그런 얘기겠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한 사람이 나오는데 나 자기를 의롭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를 의롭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한 가지 비유를 들어서 틀렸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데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다. <clears throat> 한 명은 바리새인이고 한 명은 세리다. 이 사람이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죠. 양쪽 곁 끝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은 그야말로 그 시대에 그 기득권 사람이죠. 가진 거 다 누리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세리는 그 시대에 그 멸시받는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이 아주 성격이 다른 두 사람이 사회적 신분이나 어떤 이런 것이 다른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는데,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두 가지가 나오죠. 서 있고, 우리가 앉아서 이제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서서 기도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앉아 기도하는데 이 사람이 서 있다. 그러면 어떻죠? 잘 보이죠. <laughs> 눈에 띄는 겁니다. 그리고 따로 기도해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무리에 섞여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모여 있다면, 오른쪽에 많이 모여 있다면 왼쪽에 가서 서서 기도하는 거죠. 네.
이것도 잘 보이죠. 그러면서 자리도 지금 그런 자리에 있는데 하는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주님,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다른 사람들, 그 토색, 이건 이제 사기치는 거죠. 불의한 것으로 사람의 재산을 뺏는 것입니다. 예. <clears throat> 불의, 이것도 뭐 비슷한 거겠죠. 뭐 정직하지 않은 것들, 뭐 이렇게 악한 생각들, 예, 그죠? 이런 것들이겠습니다. 다음에 간음, 뭐 이건 이제 성적인 범죄입니다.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자기는 사회적으로 그러니까 죄가 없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우리가 말하면은 나는 법 없이도 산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난 착한 사람들이다. 근데 이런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들과 이때부터 이제 이 사람은 자기의 의를 사람들에게 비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하다. 이 세리는 이제 그 당시 세리들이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갖다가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 세리들이 실은 이 미움을 받았던 것은 로마의 이제 지배국인 로마를 위해서 일한다. 그것도 있었지만 세리들이 세금을 이제 걷어서 예컨대 이제 100원 받아서 80원 갖다 주고 뭐 20원 자기가 먹었다. 그러니까 로마에서 정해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이제 자기 수수료로 이제 가져갔다. 또는 이런 거죠. 로마 정부에서 100원을 받으라 그러면 이 사람은 120원을 받았다. 그래서 이제 자기들 거를 때 더 많은 것을 가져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리는 아주 그 나쁜 토색하는 사람이에요. 불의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 세리와 같지 않다고 아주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그 사람과 다른 걸 이야기하고 이번에는 또 자기의 잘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나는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잘하는데 뭐냐면 이제 쟤보다 내가 훨씬 더 의로운 사람이고 저 사람들은 이제 나보다 훨씬 더 못하다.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세리가, 자, 세리는 멀리 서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성전에서 안에서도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이걸 보면은 이 바리새인은 고개를 들고 기도했을 수 있어요.
어쩌면 눈도 뜨고, 주님 저 왔습니다. 아, 응? 저는 토색하지도 않았고 불의하지도 않았고 간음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고 11조를 바쳤습니다. 나는 저 세리와 다릅니다. 저 세리랑 같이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참 수치입니다. 뭐 이럴 수 있겠죠. 근데 이 세리는 멀리 서서 눈도 들지 못하고 쳐다보지 못하고 이 세리의 가슴, 나는 가슴을 치는 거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이 자기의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을 이야기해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죠. 실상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아닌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 바리새인은 죄인이 아닐까요? 죄인입니다. 근데 바리새인은 자기가 죄인인 걸 모르는 거예요. 이게 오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봐야지, 사람과 비교해서 자기를 보면은 우리는 이런 외식, 교만이 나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더 생각해야 되는 것은, 만약 이 세리 마음속에 바리새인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외식하는 자야, 너는 외식하지? 나는 가슴으로 나가. 이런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너의 외식과 어떤 것을 나는 하지 않는다. 이것 또한 하나님 앞에서 교만입니다. 그러니까 외식하는 자가, 그러니까 잘하는 자가 못하는 자를 비교해서 나는 저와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 하면서 큰소리 치는 것, 이것도 잘못입니다. 교만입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 그러니까 이 세리가 큰 자에 대해서 이 외식하는 거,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 성경에 그렇게 안 나와 있잖아. 오른손 하는 것도 왼손이 못하고 있잖아. 응? 그렇게 하면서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서 가슴을 치거나 이렇게 하는 것은 이것도 역시 교만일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있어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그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보고 신앙생활을 해야지 사람을 보고 신앙생활하면 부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칭찬을 듣고 기뻐하고 또 사람의 뭐죠? 사람 칭찬 우월하고 또 비난을 받으면은 이렇게 괴로워하고 하는 것들은 실상 우리 인간의 감정이 있기 때문에 감추는 것도 너무 지나치게 감추는 것도 참 좋지 않은 거지만 거기 우리 신앙의 어떤 기쁨을 삼고 내가 맞춰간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나보다 높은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가진 사람들 또는 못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의 생각들이 성경적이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말씀하시죠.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하고 이 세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죠? 그러니까 세리가 의롭다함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리는 바리새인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은 없었던 사람이죠. 비유를 말씀하시는. 성경에 어떻게 저렇게 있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이런 거죠. 하나님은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중심으로 취하는 하나님. 아마 이 세리는 바리새인을 보고 마음이 불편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공격, 내적으로 공격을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정죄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자. 가슴을 치며 그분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수없이 많은 제약된 마음들, 생각들, 이런 거 하나님께 고백하고 저를 오늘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해야죠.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님께서. 그렇죠? 우리는 우리를 높여서는 안 됩니다. 나를 높이는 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학식, 경험, 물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기 생각, 이를 가지고 우리가 이 높이는 사람은 낮아진다. 그러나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보면 우리 주님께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위아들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시잖아요. 높은 자리를 버리시고 낮은 자리로 내려오시잖아요. 오셔서 가장 낮은 자리에 태어나셔가지고 낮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인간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하십니까? 죄는 하나도 털끝만큼도 없으신 분이 가장 치욕스러운 신성 모독죄를 뒤집어쓰고 그 로마 군인들과 사람들에게 엄청 매질을 당하시면서 고난을 당하시면서도 그분은 묵묵히 희생하십니다. 당신의 길을 가지요. 오늘 우리는 주님의 낮아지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주님의 희생을 기억하면서 우리 스스로가 더 낮아지고 또 그 묵상하면서 나를 낮추고 나아가는 것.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사순절의 의미이고 또 은혜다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처럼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유를 통해서 낮아집시다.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세우기보다는 낮추고 또 비우고 주님 기억하면서요. 주님 기억해야 돼요. 주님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우리 욕심을 입고 있기에 또 나를 높이고 정죄하고 그럴 거예요. 주님을 기억하면서 나를 낮추고 희생의 길, 고난의 길을 우리가 주님과 함께 갈 수 있는 은혜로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사람과 비교하여 높이며 교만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것이 내 행위든 아니면 내가 가진 물질이든 아버지 하나님 그 무엇이든지 가지고 사람과 비교하여 나를 높이고 타인을 정죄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아버지 하나님 바리새인의 모습 속에 있는 것들을 저희 가운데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모습들은 떠나가게 하시고 이 세리처럼 나는 죄인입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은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루를 돌아보면 내 생각이 얼마나 말씀 가운데 떠나 있었는지, 내 감정이 그러했는지, 내 말과 행동이 말씀에서 벗어나 있었는지 우리는 조금만 생각하고 기도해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낮춰주십시오. 저희를 겸손케 해주십시오.
우리를 비우고 아버지 하나님 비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십시오. 저희는 잘 하지 못합니다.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고난의 삶을 사시고 희생당하셨던 주님, 우리 예수님, 그래서 인간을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피 흘린 것을 기억하며 우리를 낮추고 더 비우고 아버지 주님의 고난을 따라가는 저희를 함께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사순절이 그런 사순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각자의 신앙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들이 아버지 하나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 하는 것이 고난에 동참하는 것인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의 평안함을 내 편리나 내 안에 있는 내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고난과 함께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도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게 하시고 내 생각을 비우게 하시고 아버지 내 생각을 절제하게 하시고 또 아버지 내가 있는 곳으로 그것이 말이든 마음이든 물질이든 그것으로 사람들과 나눌 줄 아는 그런 사순절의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 그 성도들의 삶에 주님 동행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시간 유튜브도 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들에게도 동일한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동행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힘든 것들 풀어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하는 일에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징검다리 교회도 주께서 오늘 하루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교회가 주님의 고난을 잘 기억하고 그 고난을 따라서 그 복음의 본질인 아버지 하나님이여 건강성을 유지하는 아버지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걸 주께 맡깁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는 음악에 맞춰서 두 곡 정도가 한 다음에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5분 정도 방송 계속해서 음악 틀어드릴 테니까 또 묵상하시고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반갑고 사랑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